감정은 안내자다. 안녕하세요. 현실창조 시리즈 제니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현실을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자주 오해하는 주제, 바로 감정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감정을 단순히 좋고 나쁨, 행복과 불행으로만 나누고 불편한 감정은 억누르며 좋은 감정만 추구하려 합니다. 하지만 현실 창조에서 감정은 단순한 기분이 아니라 우리 삶을 안내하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우리가 감정을 어떻게 바라보고 이해하며 행동과 연결하느냐에 따라 현실의 흐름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감정은 결코 우연히 발생하지 않습니다. 기쁨, 설렘, 불안, 두려움, 분노, 슬픔, 평온함 등 모든 감정은 내면에서 보내는 신호이며 우리 마음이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를 알려주는 안내입니다. 감정을 억누르거나 부정하면 우리는 현실을 외부 환경과 조건에 의존하게 되고 삶의 흐름은 불안정해집니다. 감정은 단순한 기분 이상의 의미를 전달하며 이를 이해하지 못하면 우리는 자주 선택의 중심을 잃고 외부 환경에 끌려다니게 됩니다. 감정은 본질적으로 내면의 지표이자 나침반입니다. 그 종류와 강도는 우리가 어디에 집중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며 마음과 행동이 향하는 방향, 우리가 무엇을 선택해야 하는지를 알려줍니다. 따라서 감정을 제대로 활용하려면 먼저 관찰하고 인식하며 판단 없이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형태의 감정이 나타나든 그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 속에서 반드시 확인해야 할 메시지입니다. 우리는 흔히 불편한 감정을 회피하려 합니다. 불안, 두려움, 짜증, 분노, 슬픔 같은 감정이 일어날 때 즉시 억누르거나 외부에서 위안을 찾습니다. 그러나 감정은 회피할수록 강해지고 현실에 대한 우리의 통제력은 약해집니다. 현실 창조에서 중요한 것은 감정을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느끼며 내면의 신호로 활용하는 겁니다. 억압된 감정은 잠시 평온함을 주는 듯 하지만 그것은 표면적이며 잠깐일 뿐입니다. 감정이 억압된 상태에서는 마음과 몸이 보내는 신호가 흐려지고 우리는 현실의 흐름에서 멀어집니다. 감정을 안내자로 받아들인다는 것은 감정에 따라 즉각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내면을 정리하고 감정을 읽는 힘을 기르는 겁니다. 지금 느끼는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며 우리에게 어떤 선택을 요구하는지 주목하는 순간 우리는 감정을 통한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감정은 마음과 행동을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하며 우리가 내린 선택이 현실로 이어지는 과정에서 중심을 잡아줍니다.
감정을 단순히 기분으로 치부하지 않고 의식적으로 바라볼 때 우리는 자신이 현실을 창조하는 주체임을 깨닫게 됩니다. 감정을 안내자로 활용하면 삶의 모든 순간이 의미 있는 신호로 바뀝니다. 불안과 두려움은 우리가 놓치고 있는 부분을 알려주고, 분노와 짜증은 경계를 세우거나 필요한 조치를 취하도록 안내하며, 설렘과 기쁨은 나아갈 방향을 알려줍니다. 감정을 판단하거나 억누르지 않고 받아들일 때 우리는 감정을 통해 현실을 이해하고 의식적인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감정은 단순히 마음 상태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행동과 현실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에너지입니다. 그 에너지가 어디로 흐르느냐에 따라 삶의 방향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감정을 억누르기보다 흐르게 하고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을 억누르면 에너지는 막히지만 감정을 인정하면 그 에너지는 자연스럽게 움직이며 새로운 현실을 만들어냅니다. 기쁨이든 두려움이든 분노든 슬픔이든 모든 감정은 움직이기 위한 에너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감정을 통제하는 것이 아니라 그 흐름을 이해하고 의식적으로 선택하는 겁니다. 감정은 현실을 만드는 힘이기에 그 힘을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 우리는 수동적 존재가 될 수도 창조적 존재가 될 수도 있습니다. 감정을 관찰한다는 것은 단순히 마음을 들여다보는 일이 아니라 내면의 에너지가 어떤 방향으로 흐르고 있는지를 알아차리는 일입니다. 그 순간 우리는 더 이상 감정의 피해자가 아니라 감정을 다루는 창조자가 됩니다. 이 연습이 깊어질수록 불안한 감정 속에서도 방향을 읽을 수 있고 분노의 감정 속에서도 나를 지키는 메시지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감정은 언제나 우리를 무너뜨리려는 것이 아니라 더 명확한 나의 진심으로 이끌기 위한 안내입니다. 하루의 끝에서 오늘 느꼈던 감정들을 떠올려 보세요. 그 감정들이 당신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었는지, 무엇을 알려주려 했는지 조용히 물어보세요. 대부분의 감정은 단지 나를 알아달라는 신호일 뿐입니다. 그 신호를 무시하지 않고 들어줄 때 우리의 내면은 안정을 찾고 현실의 흐름도 자연스럽게 조화되기 시작합니다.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길을 찾는 연습, 그것이 바로 현실 창조의 핵심입니다. 감정은 당신이 만들어가는 현실의 지도이며 그 지도를 읽을 수 있을 때 비로소 삶은 당신의 의식과 하나가 됩니다.
감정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 안의 메시지를 들어보세요. 감정은 당신이 어디에 서 있고 어디로 향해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가장 솔직한 안내자입니다. 그 안내를 믿고 한 걸음씩 나아가면 당신의 현실은 조용하지만 확실하게 새로워질 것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마음의 에너지를 함께 나눠주세요. 당신의 한 걸음, 한숨, 한 감정이 현실을 바꾸는 에너지가 됩니다.